안에 담임 목사님 전도대원을 이끌어가서 거기다 막 전이를 시키는 거야.
아멘.
아멘. 처음에는 막 창피해서 뒤로 물러가 있어. 바짝 오야 되고.
아멘.
그죠? 그러면요 싸움을 할 때 바짝한 무서워서 못 댕긴데 어벙어벙 벌써 나한테 어렵구나. 야, 벌써 제압되는 거야.
아멘.
다 갖다 대는 거야. 막 깍두기 팀들 딱 얻어 앞에 가서 딱 쓰는 거야. 손 갖다 딱 얼리는 거야.
할렐루야.
아, 치면 맞으면 되는 거지.
주여.
어떤 분이 전도하다 이걸 한 대 딱 맞았네. 다음날 그 할아버지가 12,000평을 가지고 왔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대 전도하다 맞았더니 많이 가서 딱이 한 대 맞으면 최소한 12,000평 온다니까.
아멘.
주여.
내 전도하다 때려라 얼마든지. 내가 하나님 일을 위해서, 내 일을 위해서 12,000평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두 대 맞아요.
아멘.
하겠다는 거지. 그죠? 여러분, 전도에 대한 도전을 제가 30년 목회하면서 이제야 배웠잖아요.
아멘.
아멘. 나름대로 예수님의 탄생하신 것을 믿습니다. 가시면을 쓰신 것을 믿습니다. 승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승천한 것을 믿습니다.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보내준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믿습니다. 이렇게 영접기도를 시켰는데 이번은 간단해. 살아계신 주님 따라하세요.
하나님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손을 이렇게 딱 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안 돼. 목사님 왜 시키냐고. 이것을 왜 3,000번 이상 해야 된다. 놀라는 거예요. 목사님 이걸 3,000번 이상 해야 된다 그러는데 목사님 첫 번에 가서 되냐는 거예요. 왜냐면 30년 이상 나는 부흥사를 했잖아. 알려만 주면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키보드는요 아무리 알려줘도 못해요. 바로. 근데 전도는요 금방 되더라고. 왜?
아멘.
30년 이상 했으니까. 30년이라고 부흥에 다녔어도요 지금 목사님 아무리 알려주고 아무리 안수해도 못한다니까.
아멘.
누르긴 하겠지. 근데 전도는 하면 된다.
아멘.
할 수 있다.
아멘.
해보자.
아멘.
아멘. 뭐 한다고요? 하면 된다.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하시네. 나의 능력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을 건너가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전도만이 전도만이 능력이라 하신 믿음만이 전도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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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신.